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제안합니다. 결혼하신 분들은, 결혼하신 분들 계신가요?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이 없어요. 여러분이 너무 젊게 보여서 여러분 잘못이. 어? 여러분 잘못. 이게 여러분 빈말이라고 기분 좋죠? 네. 그냥 봐가지고 결혼한 지 오래됐죠? 이거보다 더 낫지 않나 여러분? 여러분 혹시 결혼한 분이 계신다면 앞으로 부부 식탁 배치는 마주 봐서는 안 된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은요, 여러분은 모두가 파트너 사장님들입니다. 파트너는 마주보는 게 아니에요. 옆에. 마주보는 공간은 긴장의 공간이고 적대적인 공간입니다. 옆에 있는 친밀의, 옆은 공간은 친밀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옆으로 다 앉아 계시잖아요. 옆으로. 맞죠? 예, 옆에서 늘. 그리고 부부 사이는 늘 옆에서 팔짱 끼고 손잡고 다니시고 식사할 때도 끄덕끄덕 하기가 힘들 경우는 언제든지 안 봐야 됩니다. 보다가 당한 놈이 한두 놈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표정이 보다가 당하게 생겼습니다. 저도 여러분 나는 모르지만 내가 가끔 거울을 보면서 내 표정을 보면은 내가 깜짝 놀래. 내가. 나도 모르게 내가 놀래. 그렇게 무섭게 생겼어. 이 무섭게 생긴 놈들이 자기가 무섭게 생긴지를 몰라요. 여러분 내 눈이 졸리게 생긴지 내가 알았겠습니까? 몰랐어요. 자, 수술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마음에 들면은 인정의 끄덕끄덕, 마음에 안 들면은 이해의 끄덕끄덕. 아, 너는 그러냐? 이해의 끄덕끄덕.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자기 주장하게 되면은 제 눈을 가지고도 놀라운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럼 제 눈이 수술했는지 안 했는지를 정확히 알고 싶어요? 아니면 그냥 넘어갈까요? 알고 싶어요? 나 이런 조직을 처음 본다니까요. 어떤 조직에서는 그냥 알 필요 없다고 해요. 내가. 내가 그걸 왜 하냐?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가끔 나는 상관없다고, 나는 알 필요 없다고 이런 놈들 있죠. 요걸 앞으로 에이아이 로봇이 대체합니다. 궁금하지가 않아. 여러분이 뭔가 보고 궁금하면 아, 나는 인간다운 인간이구나. 뭘 봐도 궁금이 없, 궁금증이 없어. 그러면 나 위험, 위험하구나. 여러분 에이아이한테 대체된다니까요. 여러분 궁금하세요? 네. 그럼 여러분 갈등 해소를 위해서 대답을 해야 될까요? 네. 고맙습니다. 수술이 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묻고 싶어요. 너는 하면 이렇게 할래? 대답이 됐나요? 이제 그럼 왜 안 했냐고 물어보는데 그건 나중에 시간 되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우선 오늘 여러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제가 엉뚱한 말을 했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엉뚱한 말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 양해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 남자 사장님들, 여자 사장님들이 비슷한데 들리는 목소리는 여자가 훨씬 세요. 한국 여자 무섭습니다.
제가 요즘 화두가 한국 여자예요. 뭐 최근에는 특히 지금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까지 받았잖아요. 여러분, 여자가 노벨상, 문학상을 받은 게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가정에서는 여자가 이미 집권한 지 오래됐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남자 사장님들은 아니다, 내가 왕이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그런 분들 명심하세요. 아주 위험한 짓거리입니다. 언제 당할지 모릅니다. 빨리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하고 런던의 대학 연구기관들이 합동으로 이천삼십 년에 세계 최장수 국가가 어디냐 발표를 했어요. 지금 세계 최장수 국가는 어디죠? 아니, 지금, 지금. 일본. 일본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삼십 년, 몇 년 안 남았어요. 이천삼십 년엔 한국이 일 등이다. 일본 잡는다. 여러분, 오해 마세요. 우리 한국인들은 한다면 해버립니다. 애 낳지 말자, 안 낳아버립니다. 죽지 말자, 안 죽어. 아프지 말자, 안 죽, 안 아파. 여러분, 놀라워. 그런데 이천삼십 년이 되면 역사상 최초로 한국 여성이 기대 평균 수명이 구십 점 팔이 세가 된다. 구십 세가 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백 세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평균 기대 수명이 구십 세라는 얘기는 이미 백 세, 백십, 백이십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세계 일 등이다. 세계 일 등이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 호모사피엔스 만들어진 이후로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이 한국 여자다. 축하합니다, 한국 여자분들. 이거 축하도 받아줄 줄 모르는 여자는 빨리 죽어. 축하한다면 격하게 반응하면 뇌 속에서 엔돌핀이 막 쏟아져가지고 안 죽어. 여러분, 그런데 한국 남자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옛날에 한국 남자는 여자가 뭘 하자고 하면은 너나 해 그랬습니다. 지금은 여자가 하자고 하면은 알았다고 따라가는 놈들 많아요. 여러분, 여자가 남자한테 화장실에서 소변 볼 때 앉았어! 절반이 앉았어, 절반이. 놀라워. 여러분, 얼마 전에 지금 뭐 저기 걷기 열풍이 불었죠. 걷기 열풍. 맨발 열풍이 불었잖아요. 처음엔 나는 맨발로 걷는 사람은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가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습니다. 여자였어요. 어, 여자가 걷는데 남자는 뒤에서 신발 신고 따라가는 놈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요즘 저는 여러 지역에 가면 맨발 걷기 장소에 가봅니다. 놀랍게도 남자들이 여자 못지않게 따라서 합니다. 여자가 하라니까 해. 또 여자가 해가지고 나쁜 게 아니거든. 여자가 인큐텐 가니까 남자도 가!
내가 말 잘못했나요? 끝까지 버티다가 인생을 힘들게 사는 놈이 있어. 여러분, 이렇게 남자가 여자를 따라서 하다 보니까 놀랍게도 한국 남자도 이천삼십 년이면 팔십사 점 칠 세가 된다. 세계 일 등이다. 한국 남자는 남자 중에 세계 일 등, 한국 여자는 여자 중에 세계 일 등. 그래서 박상철 교수님이란 분은 뭐 저기 장수학계 아주 대가죠? K장수라는 말을 써요. K장수. 한국인들 지금 대단합니다. 죽지 말자, 안 죽어버린다니까. 여러분, 놀라워요. 그런데 이렇게 기대 평균 수명이 이렇게 된다는 것은 이제 백 세 사는 것은 기본이다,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백 세 시대란 말이 회자됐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한국의 한 유명한 경제신문사에서 특집 프로그램을 냈는데 백이십 세 시대다. 언론에서 공식적으로, 물론, 물론 언론이 아닌 미래의학자들 중에서는요, 백이십이 아니라 백오십 나온 지가 아주 오래돼서 백오십 나온 지가. 에릭 드렉슬러 박사는 이백오십이란 말을 써. 이백오십. 구글에서는 오백 세 프로젝트까지 있어요. 이거 제가 한 말 아닌데 왜 이렇게 심각하게 쳐다봐요? 내가 뭘 잘못했어요 지금? 아니, 나는 구글 얘기해줬어. 구글 얘기. 에릭 드렉슬러가 그랬을 뿐이지 내가 그렇다는 얘기 아니라니까 여러분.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실리콘밸리에서는 수명 연장에 목숨을 걸고 있어요. 그러면 최소한 백 세, 백이십 세까지는 산다고 해봅시다. 그럼 백이십을 산다고 해봅시다. 여기 혹시 오십 세 되신 분 계신가요? 대략. 이걸 나는 사십구라고 하지 말고 그냥 오십 세 계시냐고 하면 그냥 그런다고 해버리면 됩니다. 여러분, 그냥 그런다고 해버리세요. 어? 논리적으로 나는 아니라고 그러고 딱 봐라, 네가 여기 사실 오십 세 있겠냐고 이렇게 따지지 마. 만약에 오십 세 되신 분이 있다면 몇 년 더 살아야 돼요? 칠십 년. 육십 세 되신 분은 몇 년 더 살아야 돼요? 육십 년. 그럼 육십 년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잘! 잘 말씀하셨습니다. 잘, 잘. 잘 살아야 돼, 잘. 동의하십니까? 네. 잘 살아야 돼. 근데 잘 사는 것 중에서 첫 번째가 건강. 건강. 맞아요, 맞아요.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 왜냐하면 지금 한국인들의 기대 평균 수명은 이렇게 길지만 건강 수명은 일본보다 훨씬 낮거든요. 건강하지 못하게 오래 산다 이런 얘기예요. 우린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발벗고 나선 거 아닌가요? 이 대답을 왜 다섯 명만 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비즈니스 하겠다고 모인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네. 그래서 이 자리에 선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건강 전도사란 말이에요. 아주 쉽게 표현하면. 그런데 여러분들은 놀랍게도 뭘 하느냐? 몸을 또 움직여요. 활동까지 해요. 그러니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활동까지 하니 죽기 쉽겠습니까? 나 여러분들 지금 빛나고 있네. 빛나고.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여러분 안 죽어. 여러분, 이 긴 기간 동안 잘 살아야 되는데 잘 사는 방법이 건강이다. 건강하게 잘 살아야 된다. 그리고 일이 있어야 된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물론 여기서 의미도 찾아야 되겠지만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 일과 건강 통째로 찾기 위해서 이 비즈니스를 하고 계신지도 몰라요. 저는 잘 모르지만 이럴 때 무조건 그냥 끄덕끄덕 하라고 했는데도 지금 몇 분이 끄덕끄덕 않고 의심스럽게 쳐다보는 분이 계세요. 자, 여러분이 잘 살고 싶다. 건강하게 그리고 열심히 일하면서 경제적으로 자유롭게 살 수 있다. 뭐 큰 돈을 버는 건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그러나 경제적인 자유가 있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나이가 오십, 육십 되면 뭐예요? 퇴직이요. 퇴직이요. 갈 곳이 없어요. 이것도 인정하십니까? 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나이가 오십, 육십 되신 이분들이 돌아가실 생각을 안 해. 이렇게 길어. 근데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 만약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옥입니다. 지옥입니다. 여러분은 여기 보니까 오십 넘으신 분이 계신가요? 제 나이가 또 몇 살이나 돼 보여요? 여러분 지금 제 나이가 몇 살이요 하니까 앞에 계신 사장님이 삼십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사장님이 앞에 계시다는 것 자체만 가지고 또 남자라는 자체만 가지고도 존경합니다. 남자가 이렇게 앞에 앉아가지고 대답을 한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남자의 자리는 저 뒷자리! 입은 딱 다물어져 있어. 무섭게 쳐다봐! 그런데 맨 앞에서 놀랍게도 입까지 열어. 그런데 더 좋다면은 삼십보다 차라리 더 현실적으로 말해줬으면 좋을 텐데. 여러분 저한테 삼십이라고 하면 제가 마음속으로 제 감정이 너무 좋다 이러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장난해요? 그러겠습니까? 잘못하면 장난이 돼버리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심하실 게 이제 비즈니스 하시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나고 뵙잖아요. 맞죠? 네, 가장 중요한 게요. 특히 남자들, 중년 남자들의 공통된 심리는 자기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다섯 살에서 열다섯 살 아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정도 봐주면 제일 좋아해요. 중년 남자를 딱 보고 나이를 정확히 맞춰버린 놈은 비즈니스 못해.
우리가 집에서 남자가, 우리 남자, 내가 남자니까, 남자 맞죠? 네. 남자 입장에서 집에서 살기가 가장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집에 있는 그 여자가 나 나이를 너무 정확히 알아. 생년월일까지 알아. 그리고 가끔 나이를 가지고 나를 잡아. 나이가 몇 살이냐고. 나이 값을 하라고. 그리고 여러분 미안한 얘기지만 집에 가면 더 늙게 보여. 이것도 벗어야 돼. 왜 이런 말 하세요? 나 안 벗으려고 했는데, <laughs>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걸 벗어야 돼. 이걸 벗으면은 처음에 저는 벗고 제 아내가 안 보게 얼른 목욕탕 들어가거든요. 처음에 벗고 제 아내가 보고 저한테 놀라운 얘기를 해. 일본 놈 같아. 아, 일본 사람을 제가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가끔 보면 옛날 일본 순사들이 머리 이렇게 올려가지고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나는 그런 모습을 내 아내는 봐. 그러니까 늦게 보여. 근데 여러분은 이걸 쓰는 모습을 봤어요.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 남편도 마음에 안 들면은 아, 저놈도 쓰면 되겠구나. 다른 여자들은 내 남자 좋아하겠지. 다른 여자들은 내 남자 더 젊게 봐주겠지. 끊임없이 이런 생각을 하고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 남편에 대해서 나이를 젊게 봐주세요. 이 대답을 두 명이 한다는 것은 나는 죽어도 못하겠다. 예? 입이 있는데 솔직히 내가 그놈이 몇 살인지 아는데, 어? 그놈 몇 살이야 지금? 이... 아까 말했잖아요. 솔직은 금물이라고. 도로시 딕스 여사가 말했더니 부부 사이에 솔직은 금물. 인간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부분 솔직은 금물이다.